저는 이 방금 전에 발제해 주신 김민수 목사님보다는 조금 더 준비하는데 많이 편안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좀 어떤 불편한 마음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신 김민수 목사님과 다르게 저는 이미 취업을 다 한 우리 청년들을 만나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뭐 요청하거나 뭐 진행되는데 굉장히 수월하게 뭘 더 얘기해 줄 게 없냐 할 정도로 막 아주 기쁘게 얘기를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 좋은 좀 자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대학을 졸업할 때쯤 뭐 혹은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학교를 다닐 때 졸업하는 사람들은 어느 회사에 갈까? 수많은 회사들 중에 뭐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상관없이 내가 가고 싶은 회사를 조금 공부하면 골라서 가는 그런 시대에 저희가 대학을 다니고 직장 생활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이제 2000년 이후에 지금 대학생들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의 고민은 어느 회사를 갈 것인가가 아니라 내가 회사에 갈 수 있을까, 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21년 올해 1월 한 일간지에 이런 기사가 났는데요. 통계청 마이크로 데이터에 따라서 대학, 전문대학을 포함해서 대학을 다니고 있거나 졸업을 한 학사, 석사, 박사 25세에서 39세 취업 인구 중에 취업 무경험자가 2020년에는 32만 1,653명, 그리고 집계가 됐고요. 청년층 중에 취업 무경험자가 2019년도에는 27만 9,627명, 그거보다 훨씬 많은 15%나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약 4만 명 정도가 늘어났고요. 글로벌 금융위기였던 2008년보다는 1.5배나 취업을 하지 않은 사람의 숫자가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런 상황을 보면 취업 준비생들의 어떤 눈높이를 낮추면 취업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많기는 하지만 대다수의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의 눈높이가 높다라는 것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또 삶의 여러 모습이 과거와 다르게 굉장히 풍요로워지고 많은 좋은 것들을 경험한 시대의 청년들에게는 좀 세상이 말하는 그런 좀 낮은 수준의 직장을 간다는 거는 쉬운 결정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취업준비생들이 눈을 낮추고 또 수입을 좀 줄여서 공무원 쪽으로 그래도 취업을 좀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혹은 이렇게 그런 쪽으로 지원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게 되는데, 이 또한도 과도한 경쟁을 증가시키고 있고요. 또 다른 미취업자들을 늘려가는 일을 반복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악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또 공무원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보면 대학과 대학원 시절에 공부했던 그 모든 것들이 전공 과목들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바뀌면서 좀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취업하는 친구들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공무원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이 어렵다, 갈 곳이 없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 어려움을 뚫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청년 대학생들이 분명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또 다른 안타까운 상황은 이렇게 들어간 직장 생활이 또 쉽진 않다라는 겁니다. 많은 취업자들이 취업과 동시에 퇴직이나 이직을 동시에 고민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작년 그 한국노동경제학회 노동경제 논집에 실린 첫 일자리 이탈 영향 분석 요인에 따르면은 청년 취업자의 50.2%가 처음 취직한 직장을 1년 안에 그만두었다라고 하고요. 1년 이상 2년 미만을 다닌 이들이 18.9%, 그다음에 2년 이상 4년 미만인 청년이 18.7%였습니다. 첫 직장에서 4년 이상 버틴 이들이 12.2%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취업을 한 친구들, 우리 기독 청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취업을 했고, 그리고 지금 직장에 대한 만족도는 느끼고 있는지, 그러지 못하다면 왜 이직을 하려고 하고 그 이직의 이유나 이직을 통한 만족감은 현재 느끼고 있는지를 좀 들어보려고 했습니다. 실제 취업한 기독 청년 혹은 취업을 꿈꾸는 직장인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저는 오늘 발제 준비를 위해서 제가 사역하고 있는 선교단체 그리고 타 단체 학생들까지 해서 18명, 그리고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에 취업을 한 기독 청년들 7명에서 25명의 취업자들에게 질문을 의뢰했고요. 20가지 정도의 질문을 해서 회사를 가기 위한 준비, 그리고 회사에 취업한 이후의 만족도 등을 정리해서 발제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전에 발제하신 우리 김민수 목사님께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질문하셨던 질문들을 제가 좀 참고를 해서 같은 질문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얼마의 기간을 두고 지금의 회사를 준비했는가라는 질문에는 1년 이내 취업자가 19명이었고요. 이직을 포함해서 현재 직장에 온 취업자가 6명이었습니다. 사회가 굉장히 취업하는 게 어렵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취업 준비 기간도 생각보다는 좀 짧았고 많은 이들이 오랜 시간을 들이지 않고 취업을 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기준으로 지금 회사를 선택했나요? 하는 질문을 했고요. 중복 답변이 앞으로 계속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공과 임금 그리고 위치와 워라밸이 높은 이유를 가장 많이 답을 했고요. 또 신앙과 격려 그리고 일단 취업을 해보자 라고 얘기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안정성 등이 그 다음을 차지했고요. 회사 인지도라든가 고용 형태 이런 부분은 소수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지금 근무하는 회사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는가라는 부분에서는 자격증과 토익 그리고 실무 경험, 학점 관리 등이 가장 많은 준비의 요건이었고요. 인적성과 자기소개서 그리고 전공 공부 그리고 취업 동아리 등이 그 다음을 이었습니다. 소수의 의견으로는 대학 내 취업 프로그램과 또 기도를 열심히 했다는 친구도 있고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늘 고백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 활용이라든가 체력 관리, 그리고 취업을 위해 석사학위를 공부했고, 혹은 유튜브를 활용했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취업 준비생으로서 하루의 일정은 어떻게 되었나요? 라는 그 질문에는 면접 준비와 자격증 공부, 그리고 자기소개서 작성 등이 많았고요. 채용 공고 확인을 매일 했다라는 친구도 있고요. 영어 공부는 학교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 그리고 기도와 또 취미생활, 또 실무 경험, 또 그냥 하루 종일 독서실에 있었다라는 친구도 있었고요. 일상적인 삶과 큐티, 그리고 포트폴리오 작성 등의 소수 의견도 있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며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루틴은 반복적인 부분은 무엇이었습니까? 라는 질문엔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다, 이런 부분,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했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매일 공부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와 면접 준비, 그리고 채용 공고 확인이 반복적인 루틴이었고요. 따로 루틴이 없다라고 얘기한 친구도 3명의 취업자가 답을 했고요. 소수 의견으로는 아침 일찍 기상을 했다. 그리고 취업 준비를 위한 친구들을 계속해서 만났다. 그리고 매사에 성실하게 했으며 스마트폰을 멀리했다는 친구도 있고요. 긍정적인 고백, 일기 쓰기, 자기개발 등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취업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았던 사람이나 장소, 방법은 어떤 부분들이 있었나라는 부분에서는 선배 및 지인이 가장 많은 답을 해주었고요. 취업 카페나 해당 기관 혹은 회사의 홈페이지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고 답변을 들었습니다. 고용정보센터나 담당 교수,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도 취업을 받은 친구도 있었고요. 소수 의견으로 포털 사이트나 기도 중보자를 통해서 취업이 됐다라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나 선교단체, 목회자나 간사들에게 취업에 도움이 되었습니까? 라는 부분에서 그 말씀과 위로와 격려가 가장 많았고요. 기도 요청이 뒤를 따랐습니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또 5명이 있었고요. 목사님과 간사님을 통해서 직접 취업이 됐다라는 답변도 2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취업의 노하우 혹은 특별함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취업을 준비했다가 9명으로 제일 많았고요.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과 노력, 그리고 성실한 삶이 뒤를 이었고요. 면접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기와 인맥, 그리고 정보, 총동원을 이야기하는 취업자들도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답변에는 노하우는 눈높이를 낮추라, 그리고 내려놔라, 그럼 취업이 된다라는 답변도 있었고요. 백수의 자유를 좀 즐기면서 언젠간 취업이 되니까 취업을 그렇게 생각하고 하면 된다라는 친구도 한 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특별함은 없다라고 얘기한 친구도 있었고요. 아홉 번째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실천했던 것은 취업을 위한 기도가 가장 많았고요. 순종의 고백과 매일매일의 큐티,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일상이 그 뒤를 따랐고요. 새벽 기도라든가 특별 집회, 철야 기도에 갔었다라고 답변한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 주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직장이 있을 거라는 믿음이 분명했나요? 라는 질문에는 17명이 그렇게 대답을 했고요. 8명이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나중에 취업을 하고 보니까 그 8명 중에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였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다고 일부 청년들이 또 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업 후에 회사 및 회사 생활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요. 지금 회사에 다니는 만족도를 10점 만점으로 기준으로 평가해달라고 했을 때 12명 정도가 대체로 만족하다고 했고요. 6명이 보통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7명 정도가 직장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취업 전과 취업 후의 차이점 중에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했고요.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재정적인 여유가 가장 많은 걸 차지했고요. 또 새로운 경험과 소속감이 생겼다. 그래서 좋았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었고요. 섬김과 나눔, 봉사를 알아가고 전문 지식을 활용함으로써 그 부분도 긍정적인 부분으로 답을 했고요. 취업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갔고 또 자신감이 생기면서 감사를 고백했다라는 소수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부정적인 부분은 취업과 동시에 자유롭지 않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업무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그리고 그 의견이 거의 절반 정도 차지했고요. 악한 세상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세상 문화의 유혹과 육체 피로 등이 생겼다라는 의견이 뒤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믿음 생활이 소홀해지고 책임감이 증가해서 불편하다라는 의견이 있었고요. 오히려 취업을 했는데 미래에 대한 정말 더 좋은 회사를 갈 수 있을까? 뭐 이직은 가능할까? 이런 불안감이 생겼다라는 답변도 있었습니다. 취업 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나 선교단체를 섬기는 부분에서 변화나 성장이 있었나요? 라는 질문에는 시간을 내지 못하게 되었다는 의견이 8명이나 되었고요. 변함 없다, 그런 부분에 변함이 없다는 의견이 8명이 답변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물질의 후원이 가능해져서 좋았다라는 부분이 6명이 있었고요. 그리스도인 직장인의 그 바른 모습이 어떤 건지 좀 생각해보고 찾게 되었다라는 의견과 기독 공동체에 대한 마음이 커졌다라는 의견이 뒤를 따랐습니다. 취업 후 그리스도인으로서 계획이나 목표가 생겼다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좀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다가 절반이 되었고요. 재정을 어떻게 거룩하게 쓸 것인가, 이 부분을 계획하게 되었다가 6명 정도의 답을 했습니다. 따로 목표나 계획이 생기지 않았다고 한 친구도 4명 정도가 답을 했고요. 어떤 지금 직장 안에서 하는 일을 통해서 일에 대한 전문가가 되고 또 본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함이라는 답도 있었고요. 봉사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니는 회사에 대한 불만족한 부분은 일이 너무 많다가 9명이고요. 급여 및 복지가 안 좋다가 7명이었고요. 충분히 만족하다는 답변도 5명이 있었습니다. 직장 동료와의 관계가 어렵고 또 거리가 너무 멀다라는, 그리고 책임져야 할 부분이 많아졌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고요. 직종별로 그 차별 대우가 너무 있다는 부분도 2명의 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입 직원에 대한 배려가 많이 부족하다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그 회사가 너무 비기독교적인 경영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의견도 소수 의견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직을 생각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했을 때요. 네라는 답변이 15명이 나왔고요. 아니요라는 답변이 10명이었습니다.
이직을 생각하고 있다면 언제쯤 실행을 할 계획인가요? 라는 질문에는 1년 이내가 7명, 준비되는 대로가 4명, 2년 이내가 3명이었고요. 5년 후에도 1명의 지체가 이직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직을 이제 계획한 15명만 답을 해주었습니다. 이직을 했다면 이전 직장과 비교했을 때 만족하고 있습니까? 혹은 그 만족도는 어떻습니까? 라고 했을 때 10점 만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직을 경험한 12명의 답변인데요. 만족이 7명이고 보통이 4명, 불만족하다가 1명이 있었습니다. 이직을 통한 만족감이 어떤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는 급여 및 복리후생 그리고 정규직으로서의 안정감이 또 시간적 여유가 생겨서 좋았다는 답변이 많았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다라는 의견과 좋은 동료가 생겼다라는 답변도 있었습니다. 이직을 통한 그 불만족이나 후회가 되는 이유는 불만족과 후회가 없다라는 의견이 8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또 다른 선택이 있었는데 그것을 선택하지 못하고 지금의 회사로 왔다. 이것이 이제 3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동료들과의 관계가 너무 서먹서먹하고 어려워졌다라고 얘기한 의견도 소수의 의견으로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으로 선배들한테 이렇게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좀 했는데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요건 다 읽지는 않고요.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취업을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소홀하지 말자는 그런 주제 의견들이 대부분이 많았고요. 조급해하지 말고 가능하면 하고 싶은 일을 하라라는 말이 많았고요. 긍정적인 생각과 마인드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주 소수 의견이지만 힘들면 자기한테 연락해라 라고 한 그 취업자들의 자신감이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그 포럼 발제를 준비하면서 캠퍼스의 기독 대학생들에게 그 대학생들의 평안한 어떤 대학생활과 조금은 소극적인 그런 신앙생활이 그들이 원하는 이상적인 직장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능동적인 준비와 주변 사람들의 관심 그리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사를 참여한 25명의 기독 청년들 모두가 한 번 이상을 취업을 한 사람들이었고요. 그들의 다니는 회사가 세상적 기준으로 좋다 나쁘다를 지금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취업이라는 기준만을 생각했을 때는 그들의 회사가 취업률이 괜찮았고요. 75%는 1년 이내, 25명 중에 75%는 1년 이내에 취업을 한 경우가 되었습니다. 사회가 말하는 것처럼 취업의 문이 특히 원하는 것을 다 만족하는 취업은 무척 어려운 상황이지만 기준을 좀 낮추고 현실적인 상황에서 직장이나 취업을 도전하는 경우에는 길이 많이 열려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그 도전에는 학교생활, 학업, 그리고 자격증과 영어, 그리고 자기소개서 작성 등에 대해서 남들과 같은 노력만으로는 여전히 어렵다는 것이 알게 되었고요. 또 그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1년 안에 퇴직이 50%에 달했고 또 2년 미만 근무까지 포함해서 70%가 되는 그 사람들이 퇴직을 고민하는 것처럼 이번 25명 역시 이직을 생각하는 사람이 60%가 넘었고 그들 중 1년 이내에 이직을 하고 싶다는 청년들이 절반 이상이 되었고요. 2년 이내를 말한 청년까지 포함하면 75%에 달하기 때문에 기독 청년이나 일반 청년이나 모두 첫 직장에 대한 만족도가 무척 낮다라고 느껴졌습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말은 이제 과거의 말이 되었고요. 평생 직업이라는 말이 조금 더 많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주 새로운 일자리 혹은 처음 도전하는 그런 직장이라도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고 신앙생활을 더 적극적으로 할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도전을 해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졌고요. 신앙생활과 직장은 무척이나 적극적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교회나 선교단체는 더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졸업한 또 취업한 청년들에게 요구할 것이고요. 저는 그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독 청년들에게는 직장 생활을 더 잘하는 요소를 위해서 뭐 단순히 기도하고 이렇게 취업을 준비하는 것보다는 주변에 있는 동료라든가 우리 선후배들 혹은 목회자들과 적극적인 연결과 관심을 또 준비를 했으면 하고요. 그 취업을 준비하는 기독 청년들이 홀로 있지 않도록 이렇게 다 같이 좀 있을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이 그림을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이렇게 손을 잡고 있지는 않지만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 좀 응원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